신명기 15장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 아버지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 가운데 빚진 이웃이 있다 하더라도 매 7년에는 면제해 주어라. 종이 된 자가 있으면 일곱째 해에는 자유하게 놓아주고 빈손으로 보내지 말아라. 이렇게 하면 하나님 아버지께서 반드시 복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하나님은 긍휼과 자비의 하나님이십니다. 해방과 자유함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므로 그의 자녀들도 아버지의 성품을 배우고 닮아야 합니다. 세상은 미움과 원한과 분노의 마음을 잘 풀지 않습니다. 특별히 자신의 이익과 관련된 일 혹은 돈과 그의 재산에 관련된 일이라면 더욱 그러합니다. 절대 손해보지 않으려 합니다. 하지만 복 주시는 분의 길은 따로 있습니다. 그 풍성한 은혜와 축복을 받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것은 넉넉한 하나님의 성품을 따라 자비의 삶을 사는 것입니다. 긍휼로 모든 원한과 미움조차도 놓아주는 것입니다. 그것을 붙들고 미워하며 빼앗기지 않으려 한다고 해서 복이 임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이러한 일이 생겼을 때를 축복의 기회로 삼아야 합니다. 풍성하신 우리 하나님께 청구하십시오. 그리고 긍휼의 마음으로 모든 묶임까지 놓아주십시오. 그것이 진정한 축복으로 향하는 바른 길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하나님, 그렇습니다. 때로는 우리 성도들 섭섭한 일 당할 때도 있고 때로는 아버지 손해보는 일을 당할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주십시오. 우리 하나님의 마음을 주십시오. 넉넉한 마음을 주시고 우리 하나님이 갚아주신다라는 생각을 하게 하여 주셔서 모든 묶임과 원한과 모든 생각들 놓아주게 하시고 풀어주게 하시고 진정으로 주님 안에서 우리가 자유함을 누리도록 성령님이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그러할 때 아버지 하나님 우리 가운데 온전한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고 축복이 임할 것입니다. 성령님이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